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다시 인사 올립니다. 예, 이곳 대산읍 삼길포 우럭축제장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내빈들은 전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소개 안 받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오늘 전부 진짜 백이 <laughs> 주인공들이십니다. 서산에서 오신 분들 말고 외지에서 오신 분들 손 한번 들어봐 주실까요? 아우, 굉장히 많이 오셨습니다. 이분들이 주인공이신데 우리 우레와 같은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감사의 표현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축제가 의미가 있습니다. 먼 곳에서 우리 서산 또 대산읍 이곳 삼길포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하고 잘 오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삼길포는 서해안의 미항이면서 서해안의 나폴리라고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이 바로 여기에서는 잘 못 느낄지 모르겠습니다만 바로 옆에 있는 삼길산에 올라가 보시면 그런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통영인가? <laughs> 뭐 이런 생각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우리 서산에는 서산 구경이 있습니다. 그 구경 중에 9번째 제 구경에 속하는 곳이 바로 이곳 삼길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축제 때뿐만 아니라 어디 놀러 가시고 또 다양한 곳 찾아다니실 텐데 생각나는 곳이 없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이곳 오시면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 축제 때가 아니어도 늘 여러분들을 만족시켜 줄 수 있다는 말씀을 제가 확실하게 드리겠습니다. 우리 삼길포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에 오시면 어느 곳이든지 여러분들이 자동차 타고 오시지 않겠습니까? 갈 곳이 무궁무진하고 먹을거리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 서산의 서자가 상서로울 서자라는 거 아시죠? 예, 선역 서자가 아닙니다. 임금왕변에 맷산자가 있고 어조 사이가 붙어있는 상서로울 서자, 복되고 길하고 좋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자를 해보면 임금이 나오는 땅, 이런 얘기가 됩니다. 사람으로 얘기하는 임금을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이 땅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으뜸이고 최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농산물, 수산물 뭐 말할 것 없이 전부 다 최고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 서산은 자연재해가 또 특별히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많은 피해를 본 그런 지역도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서산은 장마도 잘 비켜가고 또 태풍도 잘 비켜가고 오늘 또 축제 날씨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주무시고 내일 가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내일 축제가 또 메인 이벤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즐기시고 또 우럭도 많이 드시고 많은 우리 지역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또 전해드리는 풍광을 벗삼아서 에너지, 상서로운 에너지 많이 받아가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해 뜨는 서산이라고 아까 나와 있었죠? 그 한마디만 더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서산은 해지는 곳이기도 하겠지만 해 뜨는 곳입니다. 우리나라 지도만 놓고 보면 서쪽에 있으니까 해가 진다고 생각하시는데 지금은 지고찬 세상 아닙니까? 지구본을 놓고 보면 우리 서산과 마주하고 있는 곳이 어디죠? 중국입니다. 중국에서 바라볼 때는 강원도 묵호 울릉도 독도보다도 더 가까운 해 뜨는 동쪽입니다. 해가 뜨는 모습처럼 모든 분야에서 떠오르고 상승하고 도약하고 발전하고 나아지는 그러한 서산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담겨있는 우리 서산의 비전이 되겠습니다. 해 뜨는 서산에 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축하하고 또 환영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서산에 계시는 동안 상서로운 기운 듬뿍 듬뿍 많이 받아가시고 가시고 또 우럭 마음껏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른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우럭이 바로 이곳 삼길포에서 이 어장에서 바로 길러서 나온 우럭이 되겠습니다. 다른 어디에서 잡아온 것이 아니고 이곳 삼길포 이곳에서 정성 들여서 키워서 <laughs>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우럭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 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서로운 서산 도약.